아, 어떻게 해야 장타를 치는 거야?
아, 프로님, 프로님. 아이, 남자는 이 가슴하고 삼두 웨이트를 하셔야죠. 빡! 쫙 날아갑니다.
웨이트? 웨이트?
프로님, 고관절이 그렇게 안 들어가서야 뭐가 되겠어요, 스윙이? 필라테스. 무조건. 어드레스가 안 되는데 가슴 키워서 뭐 해요?
남자의 힘은 가슴.
아, 필라테스.
미는 힘으로 남자는 가슴.
골반 힘. 1번, 2번.
삼두 이렇게 하시면 돼요.
필라테스. 필라테스.
뭘 해야 돼?
필라테스. 필라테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KyuProTV 썰전배. 주제는 장타를 치기 위해 웨이트가 먼저냐 필라테스가 먼저냐, 이 두 가지의 고민이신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오늘 저희가 낱낱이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고, 먼저 저희 웨이트 담당 한광호 트레이너님.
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너 20년차 한광호입니다. 네, 뭐 트레이닝의 기본은 뭐 웨이트죠. 뭐 웬만한 종목들은 기본이 웨이트이기 때문에 오늘은 골프가 웨이트가 왜 필요한지 적나라하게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프로필을 좀 잠깐 봤는데 가장 눈에 띄는 건 가수 싸이 씨를 지금 직접 트레이닝을 하고 계시고,
네네. 네, 뭐 싸이 형님께서는 또 골프를 또 치고 있는 골프, 예, 그럼요.
그래요? 지금 약간 무거운 분위기로 시작하려고 했었는데 싸이 씨 가르친다고 하니까 갑자기 좀 이렇게 이쪽으로 갈 것 같은.
네.
<laughs> 네, 나중에 사인이라도 한 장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제 본분 지키겠습니다.
키랑 체형은 괜찮아요. 근데 약간 골프 프로로서는 하체가 조금 더 있으면 훨씬 더 비거리에 유리할 것 같긴 한데 좀 그쪽에 좀 빈약이라는 표현보다는 약간 좀 약하지 않을까. 그리고 아까 좀 보니까 이제 삼두 쪽을 더 키우면 어깨랑 삼두 조금 라인만 잡아주면 훨씬 더 유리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필라테스 대표 허윤 선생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지금 더프라자에서 대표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 허윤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프로필을 봤는데 방송 경험도 있으시더라고요.
네. 부끄럽지만 네, 나왔었습니다.
연애 프로그램도.
진짜 연애는 못하고 있는데, 네.
사실 저도 더프라자라는 곳에서 레슨을 하고 있는데 대표 강사님이시다 보니까 배너에 대문짝만하게 광고를 해주고 계신데 제 주변 지인분들이 그 번호를 물어보더라고요.
아유, 저한테 처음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네.
왜 안 해주셨어요, 얘기를? 저 자존감 좀 올리게 <laughs> 얘기 좀 해주시지.
오늘 저의 컨셉을 좀 잘 유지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네, 지금 저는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네네.
저는 일단 이 내용의 핵심은 골프 장타에 도움되는 운동은 웨이트냐 필라테스냐예요. 3개월로 딱 주기를 봤을 때 뭐 정확한 데이터를 측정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분야의 대표분들로서 의견을 먼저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3개월이면은 사실 웨이트는 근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기간이긴 합니다. 연령대에 따라 조금 다를 수는 있는데 남자분들은 확실하게 비거리 늘릴 수 있습니다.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근력이 올라가는 속도가 좀 더딜 수 있기 때문에 남자분이라면 훨씬 더 유리할 수 있어요.
그러면 두 도전자가 있습니다. 각자 팀을 먹고 훈련을 시켰을 때 필라테스를 압승할 수 있는 자신 있으세요?
아, 저는 자신 있습니다. 네네네.
자, 이 얘기를 들으시고 지금 화가 나셔야 되거든요.
어, 조금 열이 받습니다. 네.
열 받으세요? 네. 그럼 거기에 대한 좀 반론을 한번 얘기해 주세요.
아, 네. 근데 말씀하신 것도 맞는데 그 순간적인 힘은 그 큰 근육을 써야 돼서 이것도 맞지만 기본 코어 근육이 잡혀야 되기 때문에 기초적인 필라테스를 먼저 하고 나서 큰 근육을 잡아도 늦지 않는다.
근데 여기서 제가 또 하고 싶은 얘기는 뭐 밸런스 있고 근력 있고 그럼 뭐 하냐?
네.
골프 스윙을 못 하는데 약간 이런 또 상황을 많이 목격했어요. 이분 운동신경 너무 좋은데 거리가 안 나가시는 거예요.
음.
그런 분들은 또 골프 스윙 연습을 해야 돼요.
어,
제가 이 얘기를 지금 왜 하고 있는 거죠?
맞지, 맞지.
저는 실제로 필라테스 강사님을 레슨해 본 적도 있고 PT 트레이너 쌤을 레슨해 본 적도 있어요. 그 두 분을 레슨하면서 느낀 점이 굉장히 많은데 일단 비유를 좀 드려도 될까요?
네.
네. 우선 제가 골프 스윙을 좀 먼저 한번 보여드리면 밸런스 있는 스윙입니다.
네.
자, 이렇게 휘두르잖아요.
오,
네.
자랑 타임 아닙니다.
오. 네.
근데 필라테스 선생님 <laughs> 레슨했을 때, 제가 이거 비하하는 거 아니니까 뭐 저에게 레슨 받았던 어떤 상황이 생기냐면 몸의 인지가 너무 잘 되어 있으세요.
다 잘 보세요, 필라테스 선생님들. <laughs>
음.
저한테 맨날 수업하실 때 분절 분절 얘기하시죠.
맞아요.
프로님 꼬리뼈서부터 하나하나 하나하나 너무 디테일을 강조하니까 골프 스윙도 어떻게 되냐면요.
네.
어머, 어머, 어머. 다 일어나세요, 필라테스 강사님들 다 일어나세요.
잠깐만, 잠깐만.
아니
요거는 조금 <laughs> 너무 비하 아닙니까?
왜냐면 너무 몸에 대한 인지가 좋아서 그런지, 네, 연습 이렇게 각기 인형 이렇게
예. 연체동물 아닙니까, 지금?
엄청 유연하시네요.
해요.
오, 네.
아, 저요? 그래서 선생님이 또 이렇게 티칭 해주시니까.
그쵸, 맞습니다. 프로님이셔가지고 제가 감히 조금 말씀드리기 그렇지만 고관절 가동성이 조금 더 유연하시면 더 잘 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지금은 너무 똥이다. 너무 안 좋다.
네, 살짝 똥이다. 네, 지금 비밀이에요.
자, 반대로 또 이제 여기서 조심하셔야 돼요.
네.
일단 어드레스부터 안 되시더라고요.
네. 네.
아, 진짜 잘 따라온다,
아, 옆에서 보여드려야 되나?
고릴라.
근데.
어우, 이거 좋은데요. 이거 이 정도 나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어쩔 수 없나 봐요. 그래서 백스윙이 시작이 안 돼요. 그래서 이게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헬스 많이 하시는 분들 절대 제가 비하하는 거 아니니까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네. 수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너무 이 근육이 커도 안 좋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너무 혼란스러운 거예요.
극단적인 예로 제가 두 분에게 설명을 드렸는데 방금 제가 보여드린 부분에 좀 동의를 하시나요?
저는 뭐 일단 그 어드레스 안 되는 거는 100% 동의합니다. 잘 안 됩니다, 사실.
이렇게 되게 말씀을 잘 하시는데 좀 궁금한 게 혹시 골프를 치시나요?
저는 이제 전공이 생활체육이다 보니 운동을 다 건드려야 되거든요, 사실은.
네.
그래서 골프도 한 두 학기 이상 듣고 재미를 붙여서 골프를 계속 연장선에 쳤고, 제가 이제 헬스장 운영할 때 골프 연습장 16 타서 골프 프로 3명 예, 운영 같이 했어요. 그렇게 해서 배워서 100도리를 좀 깨고 90타가 이제 하이 스코어 하고 그 다음에 안 친 지 이제 10년이 된 거죠.
근데 아까보다 좀 목소리에 자신감이 좀 내려가시긴 했네요. <laughs> 골프.
아무래도 예, 어드레스는 사실 저희가 좀 불리해요. 제가 칠 때, 제가 이제 나이 차이가 한 10살 나니까 제가 10살 전에 한 240m였거든요, 드라이버 비거리가. 이기지 못해도 비슷하게 갈 수 있지 않을까요? 조금만 연습하면. 그렇게 한번 그러면은 웨이트로 운동 더 열심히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런다면 저도 한번 열심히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선생님은?
저희 사례 있잖아요. 제 회원님.
네, 네, 네.
네, 어드레스 좋아졌죠?
맞네.
네, 저한테 수업을 몇 번 받으시고 갔을 때 어드레스랑 많이 좋아지셔가지고.
네, 비거리가 남성분이신데 7번 아이언이 130m 나갔었어요.
조금 아쉬운.
제 기준에서도 가동 범위가 좀 안 나오고 가동성도 좀 약해가지고 필라테스를 추천드렸는데 수업한 지 한 2주 만에 이걸 15m가 늘어서 오신 거예요. 약간 뭔가 이 지분을 좀 뺏긴 느낌? 네, 제가 레슨을 해서 실력이 올라간 건가? 아니면 진짜 필라테스를 해서 거리가 는 건가?
오.
이거 약간 좀 혼란이 좀 있어요.
이제 거기서 임팩이 그대로라면 구부 프로님은 제대로 가르치고 계신 거예요. 정확히 말씀드려요.
이러려고 만든 자리는 아닌데, 예, 제가 또 어떻게 보니까 이렇게 좀 추앙받게 됐네요.
어이가 없네, 개새끼.
일단 지금 시세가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한데 30회라고 딱 가정했을 때 어느 정도 30회는 해야 운동의 효과가 나오잖아요.
네. 네.
네.
단가가 시세 한번 말씀해 주시고 또 선생님도 단가 시세 한번 말씀해 주시고.
1회 가격?
네.
네.
30회면 저희는 평균 아마 5, 6만 원 정도 할 거예요.
평균 5, 6만 원 정도.
네네네.
그리고 필라테스 쪽은?
비슷합니다.
그래요?
네, 왜냐면 시장이 어쩔 수가 없어요. 네.
그럼 또 거기서 선택해서 기로에 또 서 있네요.
네, 선택의 기로에 서 있는데 필라테스는 사실은 혼자 가서 할 순 없잖아요, 사실. 개인 운동이 안 되죠.
안 된다.
근데 이제
이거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이거?
와서 하시는 분들은 뭐가 될까요?
와서 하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시스템이 필라테스는 스튜디오나 아니면 이런 큰 데도
<laughs>
네.
거의 90% 정도는 레슨만 받으러 가지 자율운동 필라테스 하는 사람 거의 없단 말이에요.
그렇네.
근데 운동량에서 보면 사실 웨이트 트레이닝이 사실 장점은 더 많죠.
네네, 뭐. 근데 사실 가서 직접적으로 잘 할 수 있는 사람이 별로 없더라고요. 수는 많지만 막상 가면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잘못된 자세로도 오히려.
그쵸, 그쵸.
트레이너가 굉장히 중요한데, 예, 잘못 배워서 그렇게 참 안타깝네요.
네.
<laughs>
네, 우리 잘 좀 합시다.
네.
네.
네?
<laughs> 자, 어쨌든 금액적인 조건에서는 거의 동등하고, 그러면 제가 이제 회원님에게 추천할 때 웨이트 트레이닝을 추천해 주는 게 훨씬 더 가성비도 좋고 효과도 좋다.
비슷합니다. 네. 가성비적으로는 좋을 수 있죠. 네네네. 네.
지금 너무 웨이트 쪽으로 쏠렸는데요? 선생님 지금 이거 네.
진짜요. 이왕 배울 거면 효과가 조금 좀 오래 가고 부상이 안 당하는 쪽으로 기초를 탄탄하게 전 잡아줘야 큰 근육도 이제 잘 쓸 수 있다라는 주의입니다.
힘만 세면 뭐하냐?
그렇죠. 그 순간적인 힘을 할 거면 내 헬스도 좋죠.
몸을 잘 써야지.
네. 그러니까요. 얄미워 죽을 뻔했습니다. 다음 수업 때 한번 네. 촬영 잘 못하실 수도 있어요. 근육통 때문에. 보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제가 또 갑자기 얘기 나온 김에 저희 배우 마동석 님이 나 골프 비거리 늘리고 싶다.
네. 네.
그래도 웨이트라고 얘기하시겠어요?
아, 이제 그건 웨이트를 안 하죠. 네.
<laughs>
오히려 근육량을 좀 소실시키는 게 훨씬 더 가동력을 올리는 게 낫지 힘은 의미가 없어요, 사실.
계속 어쨌든 그 웨이트 쪽으로 가시는군요.
네. 네.
절대 필라테스로 위임하진 않겠다.
일단은 네. 한다면 다 할 수 있죠. 저희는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반대로 좀 슬림하신 회원님이 있어요.
네. 네. 네, 네.
그럼 쉽게 저로 갈게요.
네.
네, 딱 제가 지금 비거리 늘려야 돼요. 솔직하게 어떤 운동 추천하시겠어요?
필라테스요.
딱 봐도 뭔가 몸을 더 키워야 되고 그 팔이 얇은데도
저희 쪽으로 오셔야죠.
아니, 이 몸이 커야지 잘 친다는 건 없잖아요.
그 말도 일리는 있지만 그래도 3개월이라는 어떤 특성상 제가 조금 더 무게를 많이 치고
그쵸. 헬스 엄청 잘하시는 분 필라테스 하시는 거 본 적 있으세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더더더더 떨려요. 기구.
그게 맞아요. 왜냐면 큰 근육은 세요. 작은 근육은 여자보다도 약할 수 있어요. 남자분인데. 근데 그렇다고 여자분들이 스쿼트를 100kg는 못 하잖아요.
합니다. 저 120.
아, 기준점을 잡는 거죠. 대부분의 사람이 한다는 게 아니고,
여기 선생님 피할 자리가 아니에요.
아, 알겠습니다.
예.
여기 저희
네, 아유, 순간 필라테스 이렇게 하려고 하더라고.
그렇죠.
네.
회원님이 따로 있습니다. 여기 앉아 없지만 지금 있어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그렇다면은 이제 남자분들이 약한 건 아닌데 소근육이 떨리는 거거든요.
맞아요. 근데 저 솔직히 수업 갈 때 약간 자존감이 좀 낮아지는, 이렇게 떨리니까 뭔가 되게 초라해진.
맞습니다. 맞습니다. 내가 못하는 건가? 아니에요. 그거는 모든 남성분들이 웨이트 운동을 하셔도 필라테스 가면은 개쪽을 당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쪽이 아니에요.
맞아요.
당연한 겁니다. 그거는.
<laughs> 나 소주 한잔 하시죠.
예, 당연한 겁니다. 아, 예, 당연한 겁니다.
이렇게 가면 안 되는데?
당연한 거예요. 이게, 예.
네, 어우.
그렇습니다.
오케이. 그런데 어쨌든 그 마동석님이면 그래도 필라테스 쪽을 조금 살짝 위임할 수 있지만, 예.
네, 그거는 맞죠.
근데 김규보일 땐,
저희 쪽이 먼저죠. 왜냐면 웨이트를 먼저 해야 돼요.
아니죠. 아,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웨이트를 해야 돼요.
아니죠.
이렇게.
가동성이 나와야 뭘 하죠. 무게 치는 것도 가동성이 나와야 스쿼트가 되기 때문에.
근데 보통 좀 저의 체격에서는 보통은 그래도 가동성이 좀 잘 나오지 않나요?
그쵸. 그거는 완전 케바케죠.
이제 좀 살짝 마무리 좀 져야 될 것 같은데 사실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아,
혼란스럽고 또는 고민이신 분들을 제가 많이 목격해왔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를 준비한 거고, 우열을 가리기가 어려웠던 좀 상황이 있었는데 최종 판결을 제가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다 제가 해보겠습니다.
아,
오.
네, 그래서 한번 솔직하게 두 운동을 한 30번 정도 해보면서 이게 진짜 정말 도움된다, 그거를 제가 한번 3, 4개월 뒤에 다시 이 자리를 만들든지
체험을.
네네.
아니면 거기서 저 혼자 독백으로 얘기를
예.
오.
하든지 최종 판결을 그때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끝나고 저는 같이 소주 한잔 하고 싶어요.
예, 접근성이 사실 저희가 유리해요, 진짜.
오. 화이팅! 강사들 화이팅!
여러분들, 우리 힘을 내주세요. 예.
골프 필라테스가 왜 있겠어요?
너무 힘드네요.
이유가 있습니다.
아무튼 저희 구독자분들이 만약에 문의가 가서 제 채널 이름과 프로 이름을 대고 문의가 오면
그럼요, 그럼요.
아유.
네, 잘 좀 부탁드리고, 여러분들 보셨죠?
네네.
네, 가격 할인 많이 해주신다 하니까 네, 30회 1회당 10,000원씩.
안녕히 계세요.
<laughs>